안녕하십니까. 이재명 의원이 어, 전당대회 대표에 출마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민주당 내에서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지 않은 움직임입니다. 도대체 이재명 의원이 민주당 당대표에 어, 선출되지 않는다면 다른 대안이 어떤 것이 있는지 내놓고 먼저 이야기를 해야지, 무턱대고 계속해서 책임론을 꺼내면서 이재명 의원의 출마를 막으려는 이러한 행동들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책임론을 제기하는데 저는 이재명 의원께서 어떠한 책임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이재명 의원이 아니었다면 지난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저는 민주당이 정말 더 좋지 않은 성적을 얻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은 내부에서 계속해서 경, 싸울 그럴 그것이 아닙니다. 견제를 해야 할 시기 아닙니다. 견제를 하면, 이재명 의원을 계속 견제하면 민주당은, 민주당의 국민들의 민심은 계속해서 떠나갈 것입니다. 이재명 의원을 중심으로 계속해서 이재명 의원이 만들어내는 정책과 이재명 의원께서 제시하는 비전을 중심으로 정말 지금 신자유주의로 향해가는, 무한 경쟁으로 향해가는 현 정부에 제동을 걸고 견제를 하고, 그리고 현 정부의 그러한 정책들에 대해서 이 반대하는 이 국민들의 마음을 얻고 다음 총선 대선에서 승리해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